안녕하세요. 원래 밥 먹는 걸 찍으려 했는데 다 먹고 켰네요. 찜닭을 먹었어요. 찜닭을. 그쵸, 뉴씨? 그래서 찜닭을 먹고 이제 안무 레슨을 하러 가야 되는데 집에 가고 싶어요. 하지만 파이팅! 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 그래서 인생이 재미난 거 아니겠어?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이젠 제 때도 됐지. 응? 이렇게 성질급하고 물불 안 가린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.
스타일이 아닌데.
내 말이 잘생기면 뭐해. 난 그런 남자. <laughs> 멤버들한테 세뇌를 시키고 있어요.
저 세뇌당했어요.
<laughs> 모두에게 세뇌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.
너무 힘들어요.
여러분도 해보세요.
나중에 동작도 외워야지.
아무튼 이제 회도로 가보겠습니다.
지금 찬이랑 제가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쌀국수집에 왔어요. 뭐 먹을 거야?
샹그리 아이즈.
상그리 아이들? 그리고 오늘 이거 찬이가 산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같이 나와줬으니까 맛있게 먹어볼래요.
오잉?
쌀국수집 가시면 짜조 꼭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네.
지금 저희가 유튜버인지 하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 그럼 영훈캠은 디데이죠. 이제 하루 남았는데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